안녕하세요. 오늘도 어제 이어가지고 미궁 연승할 수 있는 진영 자리 배치 이런 거, 어, 좀 일반적인 거 말고 좀 도움이 될 만한 거 위주로 가볼게요. 어, 여기서는 좋은 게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공짜니까 뽑아야지. 네, 역시. <laughs> 자, 지식의 장부터 복습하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여기서는 봉서, 사마의, 아미산, 손상향, 오국태가 개요. 손, 손책 맞나? 아니면 어떡하지? 아무튼 손책, 손, 손견 아니면 둘 중 하나인데 딸이니까 손씨겠죠? 네, 그래서 손상향 진급스톡 다 주고요. 이상한 시간 다섯 시 두 시간 정녀석 안 주죠. 주면은 네, 정련이 무료기 때문에 매 오십, 십오예요. 오십, 십오. 매번 오원보가 아니고. 아니요. 상주하고요. 브이아이피 구간인데 브이아이피 관련된 것도 무조건 다 좋아요. 그냥. 안 그러면은 사람들이 과금을 안 하겠죠. 어, 아니요. 알 수 없죠. 예. 장비 조각 상자를 되게 안 주네요, 요새. 좀 줘라. 없죠. 갔습니다. 다 했고요. 끝까지 안 주네. 지금 요새 원부가 좀 쪼들려요. 지금 돈을 써야 되나 막 이런 고민까지 하고 있어. 음, 좀 더 볼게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 정원이 오십 개야. 이, 이 리셋할 필요가 없어 지금 이거. 이거 써가지고. 어, 이 나와봤자 못 사니까. 하...
홍시 준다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안 주네. 체력이, 체력이 왜 이렇게 많냐 나. 아, 다 돌았는데. 잠깐만요. 아, 두 번 남았구나. 이거 잠깐 하면서 공략 도움될 만한 거. 전투력 보시면은 어제가 이제 십오만 딱 후반? 이런 데에서 지금 십육만 삼천인데, 와, 진짜 힘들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천 올리는 것도 많이 올리는 거라서. 전 아까 낮에 이거 방송하면서 하기엔 좀 아닌 것 같아서 정년을 좀 깨끗 돌렸거든요. 정년 해가지고 지금 올린 건데 힘들어요, 힘들어. 지금 이제 전투력 제일 많이 오르는 게 전원이랑 전원 정년 하나 더 있는데, 전원 정년 이게 일, 이 번이고 그 다음이 이제 다 고만고만하는데 육성 초반에는 많이 되는데 레벨업도 별로고 하나 뭐 있지? 아직 그 뭐야 군이라고 나왔는데 군이가 많이 오르긴 하는데, 왜냐면 군이도 병력이랑 공격력을 올려주거든요. 근데 군이를 어느 정도 올리면 이제 정금이란 재료가 들어가는데 정금이 팔 급 이상 그 노란 템에서만 나와요. 그래가지고 좀 초보자분들은 그냥 일단 없다 생각하시고 기본 그 정철이라고 있어요. 아무 장비나 갈면 조금씩 나오는 거. 그걸로 올릴 수 있는 데가 이제 오 등급이라고 알고 있는데 오 등급까지만 올리시면 돼요. 네, 저도 거기까지밖에 못 올렸고 정금이 뭐 그 뭐야 별 다섯 개짜리 아이템이 아직 다 없는데 갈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천천히 뭐 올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이상하다. 나 체력이 왜 이렇게 많지? 빨리빨리 쓰는 걸로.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하기로 하고, 미궁 바로 갈게요. 미궁이 제일 난이도가 있으실 테니까. 잠깐만, 정예전전 다 했고, 경기장 했고, 과관도 했고, 과관, 잠깐만, 과관? 십, 이십, 아이고, 너무 세다. 과관도 됐고, 농장던전이랑 미궁 남았구나. 아, 아, 가봅시다. 아, 회피 떴어? 어, 피 뭐 이렇게 많이 차냐, 쟤? 주유가 좀 부럽긴 해요, 주유. 근데 주유가 그 명장이라, 그러니까 명장은 이제 그 나라별로 두 명씩 있거든요. 촉은 좋은 제갈량이고, 오나라는 이제 손책 주유고, 이 나라는 곽가 사마인데, 어, 곽가 사마이는 이벤트를 안 해가지고 모으기가 힘든데, 주유랑 손책을 지금 계속 이벤트 하거든요. 좀 약간 밸런스가 조금 위나라가 좀 안 맞긴 해요, 솔직히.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러니까 주유는 이벤트를 해서 사람들이 주유문을 거의 한 마리는 다 그냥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들 있을 텐데 좀 아쉬워요, 그게.
진영 좀만 바꿀게요. 잠깐만요. 진영을 동탁을 잠깐만 오른쪽부터 때리니까 전이가 다 맞으니까 아, 그냥 이렇게 해서 왼쪽 잠깐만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가 낫겠다. 이렇게 가볼게요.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안 돼. 어, 다행이다. 그러면 손 연계로 옆으랑 맞춰를 잡아. 아, 하나 잡았으니까. 으아, 아프겠다. 별로 안 다네, 생각보다. 마초가 갈수록 아파져요, 보면. 오, <laughs> 전이 죽을 뻔했어. 죽었네. 가고 죽겠는데, 잘못하면? 죽지는 않는구나. 손견 잡아야지, 그렇지. 이긴 거 같기도 하고, 왕적 스킬에 죽어라. 아이고, 위험한데, 이러면? 이러면 세 명 동시에 죽진 않네요, 다행히. 와, <laughs> 겨우 이겼네요, 겨우. 아, 같은 동맹분인데 엄청 세지셨네, 갑자기. 돈 좀 쓰셨나봐요.
주윤호석 잡자.
내가 보는
<coughs> 피 채우려고 일부러 연계 안 썼어요.
그건 줄 알고 외화돈 말고 그 뭐지 그
이긴 것 같아요, 이거는.
이번에
전이가 죽으려고 그러네, 요새는 계속. 안 죽었네? <coughs> 좀비처럼 살아났어요. 어, 예전이 형도 괜찮네, 생각보다.
나 견이가 나도 이번에 공격대장이다.
아, 또 이렇게 세게 잡히냐, 힘들게. 다 오나라네요. <coughs> 손책이라서 다 고맙다. 손견이 진짜 힘들어요, 손견이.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손책은 아직 그 명장이기도 하고 모으기가 힘들어요, 그만큼. 그래가지고 그, 그나마 괜찮아요, 그나마. 화상 맞고 나서 견이가 풀어주고. 어, 어. 별건 아닌데 그냥 자, 짜잘한 팁이죠, 그냥. 화상 데미지가 은근히 아파가지고 가지고 노네요, 이분. 전투력도 높으신 분인데 컴퓨터이긴 한데 미궁이 하시면 알 거예요. 이게 제일 재밌어요, 근데. 이게 그 유저들이랑 하는 싸우는 거기 보니까 머리도 좀 많이 써야 되고 진영 싸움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머리 싸움이라 컴퓨터라는 그냥 뭐 그냥 다 때려잡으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 있네. 이어서 다음에 또 미궁 이어갈게요, 바로.